네, 안녕하세요. 유이쌤입니다. 수능특강 3강 2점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가는 실린더에 CX, H2X, OY와 O2가 들어있는 초기 상태이고요. 이 나는 가의 두 기체가 반응이 완결된 상태다. 그러니까 모두 반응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CHO의 이 개수를 다 미지수로 줬기 때문에 일단 화학 반응식을 미지수를 이용해서 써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좀 써보도록 할게요. 탄소가 펜으로 갖고 올게요. 탄소가 X개, 2X개, Y개 있었고요. 여기 이제 산소가 반응을 해가지고 CO2와 H2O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요. 얘는 이제 1몰 있었다라고 했고요. CO2가 X몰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탄소 왼쪽에 X, 오른쪽도 X로 개수가 딱 맞고요. 수소는 이제 여기 2X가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2가 있으니까 얘도 개수가 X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산소 볼게요. 산소가 여기 2X, 여기는 X. 그래서 생성물 쪽에 산소가 3X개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도 이제 3X가 돼야 되는데 여기 Y개가 있으니까요. 여기 3X 빼기 Y개 산소가 여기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O2니까 여기 2를 곱해서 3XY가 돼야 되니까 얘 개수는 어떻게 되죠? 얘 개수는 3X 빼기 Y를 2로 나눈 요게 바로 산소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비교를 해보니까요. 여기 산소가 4몰이다. 얘가 4몰이다 라고 했고요. H2O가 3몰이다. 얘가 3몰이다. 그래서 X는 3이 되는 거죠. 자, X는 3이 됐고요. 여기다가 3 집어넣으면 9가 되면서 2분의 9 빼기 Y가 4가 됩니다. 그럼 2를 곱하면 8이 되고요. 그럼 Y는 1이 되겠죠. 그럼 XY가 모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V1, V2가 필요한데요. 얘는 전체적으로 5몰의 기체가 존재하고요. 얘는 X가 3이니까 6몰의 기체가 존재하죠. 그럼 V1과 V2의 비는 이제 몰수비랑 같으니까요. 5대 6이 되겠네요. 자, 그럼 X분의 Y, X분의 Y에다가 V1분의 V2 몰수로 대신해서 집어넣으면 약분해서 얼마가 되죠? 5분의 2가 되겠네요. 5분의 2 정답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탄올이고요. 메탄올 연소화학 반응식 나왔고 이제 두 개, 두 개, 요 개수 2를 줬습니다. 나머지는 얼른 맞춰볼게요. 여기 지금 수소가 3, 1 해서 총 4개인데 앞에 개수 2가 붙어 있으니까 반응 전에 수소가 총 8개죠. 그럼 여기 8개 맞추기 위해서 4가 들어갈 거고요. 산소 보시면 여기 산소 4개, 4개 해서 총 산소가 8개인데요. 여기에 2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산소가 6개가 되겠죠. 자, 6개가 되니까 A는 이제 3 해가지고 A, B를 모두 구해줬습니다. 자, 그럼 B가 A보다 크다. 얘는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자, CH3OH 3.2g을 모두 반응시킨다라고 했는데 얘는 이제 어때요? 분자량을 구해보면은 32죠. 그럼 3.2g이면 0.1몰을 반응시켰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CH3OH랑 O2의 이 비를 보세요. 계수를 보면 2대 3, 즉 몰비가 2대 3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얘를 0.1몰 반응시키려면 산소는 0.15몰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2대 3으로 반응해야 되니까 개수 비가, 이 몰비가 2대 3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0.1몰 모두 반응시키려면 0.15몰이 필요한데 이 산소는 분자량이 얼마야? 32잖아. 1몰이 32g이란 소리야. 그럼 0.15몰은 몇 g이야? 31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0.1이 3.2이니까요. 얘가 4.8이 나오네요. 그래서 니은은 맞는 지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귿 갈게요. 용기에 메탄올 1몰과 산소 1몰을 넣고 반응을 시켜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 1몰, 얘 1몰 있다 이거예요. 이렇게 3단계 해주셔야 되잖아. 양적 관계에서. 그치? 1몰, 1몰 있다. 그럼 2대 3으로 반응해야 되니까 얘를 다 쓰겠네. 얘를 다 쓰고 얘는 3분의 2만 쓰겠네요. 이렇게 남겠네요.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CO2를 찾아야 되니까 CO2 3분의 2 생기겠네. 그러면은 3분의 2몰이 생성되겠네요. 정답 기니디 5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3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A가 염산과 반응해서 수소기체가 발생을 했고요. 이렇게 이제 나왔고요. 자, 금속 A, Wg. 자, 우리 금속 질량을 줬고요. 문제에서는 H2의 부피를 물어봤습니다. 그거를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가 뭐가 있냐? 이런 문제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얘에 대한 정보를 주면서 얘에 대한 정보를 물어봤으니까 우리한테 뭘 쓰란 얘기냐면 요 계수비 2대 3을 쓰란 얘기예요. 2대 3을 얘 몰수를 찾아. 그럼 2대 3 해가지고 얘 몰수 나오겠지. 그럼 얘 몰수가 나오면 부피로 변환하면 되겠지. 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A의 몰수를 알아내려면 몰수 어떻게 구해? 어떻게 되고요? 질량을 화학식량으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질량이 나왔기 때문에 A의 원자량이 필요합니다. A의 질량을 A의 원자량으로 나누면 A의 몰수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A의 원자량 반드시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 A의 몰수를 구할 수가 있다. 그 A의 몰수가 만약에 2몰이야. 만약에 2몰이야. 그럼 2대 3이니까 얘는 3몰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의 몰수를 찾기 위해서 원자량이 필요하고요. 몰수 찾았으면 몰비 이용해가지고 이 녀석의 몰수를 구했습니다. 그러면 1몰은 몇 리터이냐 곱해주면 되겠죠. 0도씨 1기압이라면 22.4를 곱하면 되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T도씨 1기압이니까 22.4리터가 아닐 거 아니에요. 1몰 부피가. 그럼 T도씨 1기압에서 1몰은 몇 리터인지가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T도씨 1기압에서 1몰 부피가 얼마인지를 알아내면 곱해서 부피가 나온다. 정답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AB와 B2가 반응해서 AB2를 생성하는 화학 반응식이다. 이렇게 이제 나왔고요. 자, 원자량비가 나왔으니까 얘네들 사이의 질량비도 우리가 모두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얘가 이제 AB3, 4니까요. 이것도 더하면 7이잖아. 그러니까 질량비가 지금 14가 될 거고요. 얘는 이제 2가 붙어 있으니까요. 얘는 B2니까 4 더하기 4, 8. 그 다음에 얘는 이제 AB2니까 3, 4, 4 더하면은 얼마냐? 얼마야? 더하기 어려워요. 11, 22 이렇게 해서 질량비가 나오네요. 7대 4대 11로 이제 질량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 들어가 볼까요? AB와 B2를 각각 1몰씩, 자, 예를 들어 둘 다 1몰씩 반응하면은 2대1로 반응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1몰 다 쓰고 0.5몰만 쓰겠지. 2대1, 2대1로 반응해야 되니까. 그럼 얘는 이제 1몰이 생기겠죠? 자, AB2가 1몰이 생성된다. 얘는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B2 1리터가 충분한 양의 AB와 완전히 반응한다. 그지? 그럼 B2 1리터가 전부 다 반응에 참여했다. 자, 얘가 1리터면은 얘는 2리터가 되겠죠? 그죠? 계수비는 분자수비는 부피비니까. 얘 1리터를 충분히 다 이제 얘를 넣어서 완전히 완결시킨 다음에 얘는 2리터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질문이 되겠고요. 자, AB 7g과 B2 5g을 반응시킨다. 우리가 분자량비를 알기 때문에 이거를 몰수로 바꿔서 해도 되지만 나는 뭐 질량비 구해놨으니까요. 바로 질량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g과 5g을 반응시켰다? 그럼 얘는 7대 4대 11로 반응하기 때문에 7대 4대 11 이렇게 반응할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이제 다 쓸 거고 B2는 1g 남을 거고 얘는 11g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AB2는 12g 생성되는 게 아니라 11g 생성이 될 거니까요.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정답은 기역, 니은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나에서 두 가지 식이 나왔고요. 자, 나는 지금 보니까 철의 재련이고요. 이제 계수비가 다 나왔고요. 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수를 맞춰줘야 되는데요. 자, 보통은 이제 여기 Al2O3처럼 이제 좀 제일 복잡하게 생긴 녀석의 계수를 1로 두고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얘를 계수를 1로 두면 알루미늄 2개니까 얘를 2로 넣고요. 탄소 지금 모르고, 그지? 여기 지금 산소가 3개잖아. 산소가 3개니까 산소 3개로 맞추려면, 이거 산소 3개로 맞추려면 계수에 낑겨 넣어가지고 2분의 3을 넣으면 되거든요. 2분의 3을. 그지? 그러면 이제 탄소가 또 2분의 3이 되기 때문에 탄소도 또 2분의 3 이렇게 이제 낑겨 넣으면 맞아집니다. 그쵸? 자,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계수에 분수를 쓰진 않아요. 여러분 고3 되셔가지고 화투 할 때, 화투에서는 이제 이렇게 분수를 쓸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화원에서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가장 간단한 정수 비로 나타내줘야 되기 때문에 각각 2씩 곱해서 2대 3대 4대 3으로 이렇게 이제 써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 더하기 D, 4 더하기 3, A 더하기 B, 2 더하기 3, 얘가 더 큰 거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자, 니은, 나에서 FE가 1몰이 생성되었을 때, 자, 얘가 1몰 생성됐다면 자, Fe2O3는 몇 몰 반응했겠어요? 1대 2니까 얘는 0.5몰 반응했겠죠. 그죠? 1대 2니까. 그래서 Fe2O3는 0.5몰 반응한 건데 얘는 지금 분자량이 얼마입니까? 화학식량이 얼마입니까? 160이죠. 그러니까 1몰이 160g이니까 0.5몰은 80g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니은도 맞는 지문이 되는 거죠. 자, 이거 Fe2O3 1g이 반응할 때 CO2의 몰수와 Al2O3 1g이 반응할 때 CO2의 몰수는 이제 몇 배인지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럼 이제 해볼게요. 자, Fe2O3가 1g 있다는 것은, 자, 얘가 화학식량이 얼마야? 160이지? 1몰이 160g이야. 1몰이 160g. 그럼 1g이면 160분의 1몰인 거잖아. 그지? 160분의 1몰인 건데. 자, CO2 보세요. CO2. 개수 봐봐. 개수가 1대 3이지. 1대 3. 그럼 얘가 이제 1몰 반응하면 얘는 3몰 생기는 거야. 1대 3. 그러니까 얘 160분의 1몰이 반응을 하면 CO2가 160분의 3몰이 생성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l2O3가 1g이 몇 몰이야? 얘는 화학식량이 102야. 102. 그럼 1g은 102분의 1몰이잖아. 102분의 1몰. 이건데, 자, 얘는 얘랑 얘랑 봤을 때 CO2랑 봤을 때 2대 3이야. 계수비가 2대 3, 2대 3. 2대 3으로 생겨난다는 거죠. 2분의 3을 곱해야 되니까 204분의 3몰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이 Fe2O3 반응할 때 생성된 CO2의 양은 얘는, 그지? 요거 Al2O3 반응했을 때 양 204분의 3몰에 20분의 51배다. 이게 맞니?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약분 때려 4. 그럼 80분의 3이 되거든. 이거 160분의 3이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얘는 아니요. 틀렸습니다. 정답 기역 니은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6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메테인 연소화학 반응식이다. CH4O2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림은 실린더에서 메테인과 산소가 들어있는 초기 상태를 나타냈고, 몰수랑 질량을 섞어줬지만 뭐 어쨌든 산소 분자량 우리가 아니까 몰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쌤이 이제 식을 써가지고 <clears throat> 자, 얘가 지금 0.1몰이 들어있었고요. 그죠? 여기 첫 번째. 자, 산소는 분자량이 30이잖아. 분자량이 30인데 8g이라는 거는 지금 4분의 1몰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4분의 1몰. 그러니까 0.25몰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0.25몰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반응시키면 어떻게 돼? 1대2로 반응하니까요. 얘가 지금 다 쓰겠네. 얘 0.1 다 쓰고 얘는 0.2 다 쓰고 이 다 쓴 건 아니네. 남네. 얘는 다시 0.1몰 생기고 얘는 0.2몰 생겨서 자, 얘는 다 쓰고 얘는 0.05몰이 남고 0.1몰, 0.2몰이 생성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문제 들어갈게요. 생성된 CO2는 지금 0.1몰이거든요. 0.1몰이야. 그럼 0.1몰이면은 1몰이 44g이니까 0.1몰이면 4.4g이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지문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니은 반응 후 남은 O2 얘예요. 예, 0.05몰 남았어요. 근데 이 녀석의 질량을 물어봤으니까 0.05몰 남았는데요. 1몰이 32g이니까 이게 0.05몰의 질량이 될 거고요. 생성된 H2O는 0.2몰입니다. 근데 1몰이 18g이니까 0.2몰의 질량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요거 이제 약분해보면 4가 되고요. 4, 8에 32. 그지? 4, 8에 32 맞냐? 그 다음에 2, 2로 나누면 4분의 9네요. 9. 그럼 2보다 크다. 그지? 2보다 커. 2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디귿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실린더 속 기체의 밀도는 반응 후가 전보다 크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어차피 이제 밀도라는 게 여러분 부피분의 질량이잖아. 밀도라는 게 부피분의 질량인데 어차피 질량은 어때? 어차피 질량은 일정해. 질량 보존 법칙에 따라서 일정해요. 그런데 자, 반응 전에는 이거 두 개 더하면 0.35몰이 있었어요. 그쵸? 빨간색으로 해야겠다. 처음에 0.35몰이 있었거든. 근데 반응 끝나고 나면은 어때? 0.35몰. 몰수가 똑같네. 자, 몰수가 똑같다는 것은 부피도 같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반응 전과 후에 부피도 같고 질량도 같으니까 밀도도 같겠죠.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질문이 되겠고요. 정답은 기역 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전 문제 6번까지 풀어보았고요. 쌤이랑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